안녕하세요. 세상의 지식을 지혜의 꽃으로 아름답게 꽃피우다 붓다의 웰씽킹 덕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서미현 지음, 오디언 소리 출판사에서 출간한 날마다 그냥 쓰면 된다입니다. 글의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을 위한 글쓰기 수업. 글쓰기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남과 다른 나만의 특별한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글을 쓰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고민에 한 번쯤 빠졌을 것입니다. 이에 현직 카피라이터인 저자는 일주일이라는 시간에 맞춰 반복적으로 글쓰기를 해보자고 권하며 재미있게 글 쓰는 법을 소개합니다. 사물에서 글감을 발견하는 법, 상상의 토네이도를 일으켜 흡입력 있는 이야기를 완성하기까지 카피, 카피라이터만의 번뜩이는 글쓰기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작가는 일주일을 글 쌓기로 지내보기, 메모장에 아무것이나 떠오르는 대로 감성을 끄적여보기, 에스엔에스에 그날의 단상을 솔직하게 풀어내도 좋다고 용기 담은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단어에서 문장으로, 문장에서 문단으로 조금씩 글쌓기를 반복하다 보면 한 편의 글이 탄생하는 건 물론 글쓰기 실력이 저절로 키워지게 될 것이라고 작가는 강조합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 나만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지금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 진리를 예전엔 드러내지 않고 내가 일을 잘하는 것의 비결로 여겼다. 모방은 창조를 낳는 것이지 창조를 위해 모방하지 말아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 새로운 걸 만들기 위해 남의 것을 베끼면 안 된다. 베끼다 보니 창조가 되었다. 윤리적으로 그것도 안 된다. 베낀다기보다는 자꾸 보는 것이다. 자꾸 보면 알게 되고 터득하게 된다. 모방이 창조의 어머니든 아버지든 부모든 간에 난 무언가를 보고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말과 글을 그렇게 보고 듣고 배웠는데 사회에 나와 일을 하려니 알려주는 곳이 없었다. 광고계는 도제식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었고 사수나 부사수 같은 군대식 용어도 낯설었다. 뭐 하나라도 물어볼라 치면 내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된 건데 널 가르쳐줘? 라는 식이 많았다. 가르침을 제대로 해주는 사람들이 없었으니 사설 학원에서 배운 짧은 지식으로 부딪혔다. 타고난 재능이 넘친다면 모방이라니 하며 혀를 끌끌 차겠지만 모두가 창의성을 타고나는 것은 아니니 예시가 필요했다. 레퍼런스라고 불리는 것들인데 남의 광고를 수집하고 열심히 스크랩을 했다. 보면 탄식이 절로 나왔다. 난 왜 저렇게 못하는 걸까? 그러다 내가 맡은 프로젝트에 비슷하게 또는 내 딴에는 엄청 멋진 카피라고 써가면 윗사람들은 사주지 않았다. 말해야 할 것을 말하지 않고 엉뚱한 데서 찾았기 때문이다. 그걸 깨닫는데 좀 오래 걸렸다. 그래도 좋은 광고를 찾아본 것은 도움이 되었다. 글도 마찬가지다. 남이 쓴 글을 자꾸 읽어 왜 좋은지를 알아야 하고 대중이 그 글을 왜 좋아하는지도 알아야 한다. 이별에 대한 글을 쓰고 싶다면 이별을 크게 해봐야 한다. 그게 어렵다면 이별에 대한 글을 좀 많이 읽고 모아야 한다. 사랑에 대한 글을 쓰고 싶다면 절절한 로맨스 소설을 많이 봐야 한다. 인생에 대한 글을 쓰고 싶다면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레퍼런스를 찾아봐야 한다. 이제 막 사랑을 시작했다면 달콤한 케이크 한 조각처럼 달달한 글이 나온다. 모르는 사람도 읽고 있으면 미소가 번지는 설렘 가득한 글. 사랑이 지나간 후 그 사람의 얼굴은 기억에서 지워져도 사랑의 순간은 남아있다. 사랑이란 슬프게도 순간의 기록, 마음의 기록이다. 누군가를 절절히 사랑하고 있지 않은데 그럼 글을 못 쓰는 걸까? 의심하지 말자. 사랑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다.
처음 카피를 쓸 때처럼 아직도 막막할 때가 많다. 글을 쓰려고 마음먹은 사람들도 빈 페이지 공포증이 생긴다. 그럴 땐 멍하니 있지 말고 우선은 자료를 찾아보자. 단 몇 초만 또 다른 세계와 접촉할 수 있는 편리하고도 무서운 요즘, 수많은 정보와 쏟아지는 글들이 우리를 반긴다. 이미 세상 아래 새로움은 없다. 그러나 또 어쩌면 그 안에서 우리의 글은 한 번도 태어난 적 없는 이야기가 될 수 있다. 새로움이란 없을 것 같다가도 툭 하고 나오는 새싹 같은 것이니까.